자, around that time, 그 당시쯤에. Around일까요? 시간을 만나면 대략이라는 뜻이 있어요. 대략. 대략 그 시간쯤, 이렇게 그 시간, 그때쯤 돼서 the attitude, 예, 태도입니다. 태도. Of Americans. 자, 미국인들의 태도는 okay, toward environmental problems. 환경 문제들을 향한 미국인들의 태도는 was starting to change. 바뀌기 시작하고 있었다. 아까 전 했지만요. 여기요. Changing 돼요, 안 돼요? Starting changing, ing 두 번 나가 이상하죠? 맞는 겁니다. 네, 맞는 거예요, 이거. 틀린 거 아니에요. 네. 그 다음 more and more people. 자, more and more 뭡니까? 점점 더 많은. 자, 점점 더 많은 사람들은 were becoming aware of, 깨닫게 되고 있었다. Be aware of 하면 깨닫답니다. 깨, 깨닫게 되고 있었다. The need, 필요성을 to protect, 보호할. 오케이. 명사 다음에 to부정사 어떻게 합니까? 뭐뭐할, 하는, 하기 위한이죠. 보호할 필요성을 깨닫고 어, 깨닫게 되, 되고 있었다. The environment, 환경을, and the shocking image, 그리고 그 충격적인 이미지는 of the burning river, 불타는 강의 그 충격적인 이미지는 sparked, 불붙였다. Public anger, 대중적인 분노를 분노에 불붙였다. 한마디로 대중적 어, 분노를 엄청나게 일으켰다는 소리죠. About water pollution, 수질 오염에 대한 대중적인 대중적인 분노에 불을 붙였다. As a result, 결과적으로 the Cuyahoga River, 카이오호가 강은 어, 강 죄송합니다. Cuyahoga River Fire of nineteen sixty-nine, 천구백육십구 년 카이오호가 강 화재는 became a symbol, 상징이 되었다. Of pollution, 오염의 상징이 되었다. Okay. A National Environmental Awareness, 국가적인 환경적 자각은 인식 어, 이벤트 행사는 was held, 개최되었다. On April twenty-second, nineteen seventy, 천구백칠십 년 사월 이십이 일에. 이렇게 이렇게 할까요? 해서 좀 써드릴게요. 예. 전국적인 또는 국가적인 어, environment 환경의 awareness, 예.
자각 또는 인식 행사가 열렸다. 오케이. 자, 쉼표 which 그리고 그것은 오케이. Later 나중에 became known 알려지게 되었다. As the first Earth Day 최초의 지구의 날로서 알려지게 되었다. And 그리고 in nineteen seventy-two 그리고 천구백칠십이 년 National Water Quality Standards 자 어, 국가적인 또는 전국적인 수질 기준들은 were established 세워졌다. 오케이. 자, established 세워진 또는 수립된 with the passage 통과와 함께 오케이. 통과와 함께 of the Clean Water Act. 자, 깨끗한 물. 자, act가요. 원래 행동하다 활동하다죠. 그런데 명사로 법안이라는 뜻이 있어요. 아, 깨끗한 물 어, 법안의 통과와 함께 국가적인 또는 전국적인 수질 기준이 세워졌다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이하는 안 돼. 이 이상 올려야 돼. 깨끗한 물 만듭시다. 이게 시작된 겁니다. 뭐 때문에요? 그 사진 한 장 덕분에. 하지만 알아두세요. 그 사진은 천구백육십구 년 그 화재 사진 아닙니다. 그 사진은 아무도 못 찍었어요. 아시겠죠?